많이 먹어.
완전 밥도둑.
눈 안 깔아. 핸드폰 집어넣어라.
그러게 동민아, 너 왜 주인 허락도 없이 쳐 기어나와가지고 이런 수모를 당해? 뭐 이제 친구 생겼다고 막 나가는 거야?
먹지 마.
네 이름이 정혜정이었냐? 나와.
야, 야, 이러지 말자. 야, 엄마.
뭐라고 이 새끼야.
야, 애들 본다. 진짜 그만하자. 어?
나와라 이 개새끼야.
놓으라, 이 개새끼야!
아, 야.
뭐라니?